이걸로 미리 여름을 대비하자. 여름철 무더위에 시원함을 더해줄 아이엠뮤즈 프리미엄 심리스 넥쿨러. 이 제품은 seamless 공법으로 표면을 매끄럽게 처리하여 고품질의 넥쿨러로 오래 유지되는 쿨링 온도로 체온을 낮춰주고 시원한 감각을 선사해요. 냉동실에서 단 10분만 냉각하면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하고 얼음물이나 차가운 물에 담가도 냉각이 가능해요. 또한 물방울이 떨어지는 것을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 물이 맺히는 정도로 시원함을 유지하며 착용감도 편안하고 시원함까지 느낄 수 있어요. 이 여름 아이엠뮤즈 프리미엄 심리스 넥쿨러로 무더운 날씨를 시원하게 날려버리세요. 여름이 다가오면서 두피 관리에 고민이 많으신가요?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다슈 데일리 두피 쿨링 스칼프 스프레이입니다. 이 제품은 두피에 열감이 많아 탈모의 원인이 될 수 있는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이에요. 쿨링감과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 출근이나 여행 시 필수템이 될 수 있답니다. 또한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도 갖추고 있어요. 사용 방법도 간단하고 브러쉬 헤드로 두피 마사지와 쿨링을 동시에 할 수 있어 편리해요. 여름에는 물론 어느 계절이든 두피와 머리카락을 건강하게 관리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여름철 더운 날씨에 쿨링 효과를 원하는 분들을 위한 베델루스 아이스 쿨타올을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물에 적시고 짜서 사용하는 건식 수건으로 땀을 흡수하면서 시원함을 유지해줍니다. 쿨링 소재로 만들어져 피부에 닿으면 즉시 시원한 느낌을 주며 길이가 충분해서 목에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편하고 세탁 후에도 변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 야외 활동이나 운동 중에 필요한 쿨링 아이템으로 여름철 시원함을 더해줄 베델루스 아이스 쿨타올을 지금 만나보세요.